바이에른 뮌헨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뒤 리버풀로 합류한 티아고 알칸타라가 왜 클롭 체제에서는 이적 당시에 기대만치 못하고 있는 걸까요? 먼저 클롭 감독은 빌드업 상황에서 로버트슨을 전진시킨 다음 아놀드를 후방에 남겨둔 채 쓰리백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바이날둠과 티아고를 투볼란치 형태로 쓰면서 후방에서의 숫자를 대폭 늘렸습니다. 그 결과 자기 진영에서 공을 운반할 때 패스 선택지가 많아지면서 리버풀은 안정적인 빌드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클롭 감독은 로버트슨이 올라감에 따라 왼쪽 측면에 발생한 빈 공간을 바이날둠이 커버하게 했고, 중앙은 티아고가 지켜주는 식으로 포지셔닝을 취하게 하면서 팀의 빌드업이 유기적으로 흘러갈 수 있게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땐 매우 훌륭한 빌드업 방식이지만 저는 클롭 감독이 이런 식으로 후방 작업을 하는 것은 티아고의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티아고는 천구백이십 시즌 뮌헨에서 주로 고레츠카와 삼선에서 호흡을 맞췄습니다. 그런데도 빌드업 상황이면 티아고는 대개 센터백 바로 앞에 홀로 위치하면서 전방으로 시원시원한 전진 패스를 뿌려주는 것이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티아고의 파트너인 고레츠카가 동일선상에 위치하지 않고 라인을 올렸는데요. 때문에 상대는 그런 고레츠카를 견제하기 위해 미드필더 라인을 쉽사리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티아고의 앞에는 넓은 공간이 주어지면서 본인이 직접 드리블로 치고 나가거나 횡적으로 길게 뿌려주는 패스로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티아고는 삼미들의 중앙이 아닌 오른쪽으로 빠지게 되면서 오히려 바이날둠이 리버풀의 경기를 주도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바이날둠의 실력을 깎아내리려는 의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경기를 조율하는 능력에 있어선 티아고가 바이날둠보다 한 수 위인 만큼 후방에서 공에 좀 더 관여해야 하는 선수는 티아고가 돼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최근 스콜스도 티아고는 클롭 감독의 삼미들 체제보단 맨유 같은 투미들 체제에 더 적합한 선수라며 티아고의 운용 방식에 있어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현재 이런 티아고의 상황을 미뤄봤을 때 떠오르는 한 선수가 있는데요. 그 선수는 바로 첼시의 은골로 캉테입니다. 캉테는 레스터시티와 첼시 이적 초창기까지 수비적인 역할에 치중했습니다. 그런데 사리 체제에서 부쩍 높은 지역까지 올라가는 공격적인 역할을 소화하면서 여전히 기량은 수준급이지만 이전보단 자기만의 색깔이 옅어진 것이 지금의 티아고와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클롭 감독은 티아고 개인이 아닌 팀을 위한 전술을 짜면서 티아고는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의 팔십 퍼센트가량밖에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클롭 감독이 팀을 운영하는 방식을 두고 옳고 그름을 쉽게 판단할 순 없지만 뮌헨 시절에 티아고를 봐왔던 팬들이라면 분명히 큰 아쉬움을 느낄 것 같습니다.